할렐루야. ITS TV 복음방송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여주의 메루감리교회 권오준 원로 목사입니다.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 성경 구절 그대로 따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사도 요한이 주후 95년경에 밧모섬에서 기도하던 중에 영안이 활짝 열리고 하늘문이 열려서 마지막 때 되어질 모든 말씀들을 보고 그대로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시록에 있는 이 요한이 본 그 마지막 때 되어질 일들, 엄청 많은 내용이지만 짧은 시간에 간략하게 간추려서 요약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때야 끝이 오리라 했어요. 이 말씀이 무언가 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2000년 기독교 역사는 십자가 사건, 천국 복음을 증거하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사도 요한이 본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 역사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엄청난 환난과 재림, 심판, 또 천년왕국, 무궁천국 이러한 부분들을 보고 기록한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4장 6절 말씀에 보시면 영원한 복음이란 말씀이 있어요. 영원한 복음이라는 것은 환난과 또 재림과 심판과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된 일의 말씀이 있어요. 된 일의 말씀은 십자가 사건, 복음, 천국 복음을 말하는 것이고, 그런가 하면 될 일의 말씀이 있어요. 이 될 일의 말씀은 장차 되어질 환난 시대에 일어날 말씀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장 19절에서 보니까 장차 될 일이라고 말씀했고, 또 계시록 4장 1절에도 마땅히 될 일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런가 하면 계시록 22장 6절에 결코 속히 될 일이라고 하였어요.
결코 속히 될 일, 그래서 우리 시대에 다가오고 있는 이 미래가 궁금하지요. 알고 믿는 것하고 모르고 믿는 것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겠지요. 그럼 우리는 똑바로 알고 믿어야 미래를 대비하며 또 지혜롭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이 오는 것을 알리는 복음, 이것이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아모스 7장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일을 종들에게 보이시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은 큰 역사적인 사건들을 반드시 종들을 통하여 알려주시고 그 일을 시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을 노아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소돔 고모라성 심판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지요. 그런가 하면 니느웨성 심판도 하나님이 요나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러나 니느웨성은 통곡하며 금식하며 회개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심판을 유보하여서 구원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다니엘 12장 1절에 보니까 개국 이래로 없는 큰 환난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역사에 늘 환난이 있지요. 그러나 역사의 마지막 때에 있는 이 환난은 온 세상에 임한 환난으로 엄청난 지난 역사에 있었던 환난보다 더 큰 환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22절 말씀 보니까 그날을 감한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니까 이 마지막 7년제 환난 그 무렵쯤 가면은 적그리스도가 너무너무 가혹한 핍박과 또 고문과 순교와 성도들의 환난이 극심하기 때문에 육체로 구원받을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게 극심한 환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날들을 감하신다고 하였어요. 이리 보면은 7년 환난도 사실은 의미가 없고 그 날이 줄어든다, 감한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니느웨성 심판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요나를 통해서 이제 외쳤지요. 선포했죠. 그렇기 때문에 니느웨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금식하며 회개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에도 우리가 심판이 올 것, 환난이 올 것을 미리 알고 선포하고 외쳐서 많은 사람을 하여금 회개시키고 또 구원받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엄청난 소용돌이 치는 큰 7년대 환난이 계시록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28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뒤를 따르는 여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이것은 주후 70년이 있을 예루살렘 함락과 엄청난 고통이 닥쳐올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말씀해 주셨고, 뿐만 아니라 1900년 동안 나라의 일은 이스라엘 민족이 전 세계에 흩어서 고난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그래서 우리는 크게 울 때입니다. 닥쳐올 환난을 바라보며 크게 울며 예복을 준비하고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환난에서 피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엄청난 이 환난이 있고 그 후에는 주님의 재림이 있게 됩니다. 재림 직전은 세상은 지상 지옥과 같은 엄청난 무서운 환난의 바람들이 일게 됩니다. 이 환난 후에 주님의 재림이 있게 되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7절 말씀에 보면은 주께서 함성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저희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같이 끌어올리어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님과 함께 있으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재림할 때에는 주 안에서 이긴 자의 삶을 살았던 죽은 자가 먼저 살아나서 올라가고 그 후에 살아있는 사람 중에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회개합당 열매를 맺은 사람, 그리고 예복을 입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공중으로 휘고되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니셨지만 예복을 입지 못했다, 이기는 자의 삶을 살지 못했다, 그러면 휴거에서 누락되는 것입니다. 휴거에서 누락되면은 적그리스도의 통치하에서 지하계로 숨어서 순교를 각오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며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고 기도를 해서 지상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평화로울 때 우리가 기도를 많이 쌓고 연단을 많이 쌓고 또 많은 회개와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무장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으면 공중재림하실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로운 시대에 적당히 살다가 게을르게 믿다가 예복을 입지 못하면 엄청난 환난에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깨어서 기름과 등불 준비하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고 섬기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시니 아멘 주 예수여 참으로 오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은 베들레헴에서 나신 예수 초림의 주를 전했어요. 그런가 하면은 영원한 복음은 심판과 재림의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20절 말씀 보면은 요한계시록을 기록해 하신 주님이 말씀을 다 증거하게 되면 주님이 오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계시록 1장 2절에 보니까 사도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또 계시록 22장 21절에 보니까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이 말씀 보면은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은 자가 이 환난 날에 주님 앞에 설 수는 들림을 받는 이 축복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계시록 10장 11절에 보니까 이 두 증인이 나오는데요. 이 두 증인은 7년 대환란 중에 전 3년 반 동안 외칩니다. 두 증인의 외침의 핵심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하시니 회개하라는 핵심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재림 직전에 놀라운 회개 역사, 늦은 빛 성령 역사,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많은 알곡을 대추수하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열심으로 기도하고 말씀 많이 무장해서 내가 두 증인이 될 수는 없겠다 할지라도 두 증인과 같이 재림의 주님을 외치고 회개를 외치고 그래서 다 알곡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주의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정말로 깨어있고 늘 준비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심판을 알리는 복음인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8절에 보니까 큰 성 바벨성을 심판한다는 말씀이 있어요. 이 큰 성 바벨성이라는 것은 사치 문화, 음란 문화, 향락 문화, 이 부의 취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역천하는 그러한 행위와 죄악들을 바벨성 문화라고, 바벨성의 죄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바벨 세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마지막 때 주님께서 이 바벨성 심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 종교, 특별히 바벨 정치, 이러한 바벨 문화들을 주님께서 재림하면 다 심판하게 됩니다. 또 계시록 19장 2절 말씀 보니까 큰 음녀를 심판하시는데 이는 산자의 심판을 이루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 보면은 음녀를 심판한다. 음녀 심판이라는 것은 기독교인들 중에서 음녀 같은 신앙생활, WCC에 가입되면 음녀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세속주의 신앙이 음녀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정절을 다니엘같이 지켜야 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같이 신앙의 정절을 지켜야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그렇게 각오하고 결단하고 주를 섬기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18장 1절로 3절에 보니까 이 큰 성 바벨성은 귀신의 처소라고 그랬어요. 귀신의 영들이 가득하다고 했어요. 귀신의 충동을 받아서 범죄하고 세상 나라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계시록 18장 4절에 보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그랬어요.
이 바벨성 심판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거기서 합류해서 같이 휩쓸려 심판받을 것이 아니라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이 말은 죄악에서 나오라. 심판에서 나오라. 구원의 길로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7년 환란 끝날 때 지상재림하게 되는데 그때 계시록 19장 11절을 보니까 백마를 타시고 주님이 재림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충신과 진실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공의로 심판한다고 싸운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백마 타고 지상재림할 때 엄청난 공의로 심판을 하시는데 이 바벨성이 다 심판받게 됩니다. 왕들과 악인들과 죄인들은 산산이 쪼개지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감히 하나님의 어린 양의 그 진노의 심판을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산아 나를 덮어라, 바위야 나를 덮어라 할지라도 소용없습니다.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고 이 심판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데 장사를 지내줄 사람이 없어요. 울어줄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일찍이 에스겔 39장 17절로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심판을 받은 수많은 시체들을 새들이 파먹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계시록 19장 17절로 18절 19장 2절에 보니까 새들이 잔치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잘못 살면 잘못 믿으면 새밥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새밥이 되지 말고 구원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7년 환란 심판하신 후에 이 땅에 오시면은 하나님의 선택된 구원된 흰옷 입은 이 알곡에 하나님의 추수된 백성들이 천년 왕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계시록 11장 15절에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의 큰 음성이 들리기를 세상 나라들이 우리 대주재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 무궁토록 통치하리로다. 천년 동안, 물론 천년에 대해서는 많은 학설이 있습니다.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저는 여기서 신학적인 학설을 말하고 싶지 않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이 요한계시를 보니까 이 천년이라는 말씀이 7번 나와요. 천년이라는 말씀이 7번 나와. 그리고 문자적으로 보면 천년이 7번 계시 나온 거 보면 천년성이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천년 동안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게 되고 천년이 끝나게 되면은 그때 주님께서 백보좌 심판이 있습니다. 백보좌 심판에는 창세 이후로 죽은 자들이 다 살아납니다. 악인들도 죄인들도 살아납니다.
그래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궁천국으로 들어가야 될 것이고, 그런가 하면 악인들과 죄인들은 무궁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는 불티같이 다 먼지같이 날아가서 사라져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구의 종말은 언제냐? 천년왕국 끝날 때입니다. 이 지구가 먼지같이 그냥 날아가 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은혜 입은 구원받은 백성들은 무궁천국으로 영원 무궁토록 주님과 살게 되고, 그 반대로 죄와 불의와 악에서 살던 사람들은 무궁지옥에 가서 영원 무궁토록 불 속에서 고통을 받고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영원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환난이 다가오고 있다. 7년 환난이 우리 앞에 닥쳐오고 있다. 그러므로 깨어나라, 회개하라, 준비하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 주님 맞을 준비하라. 슬기로운 다섯 같이 기름과 등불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열심으로 외쳐야 됩니다. 니느웨 성을 외쳤듯이 요나가 지금은 재림이 가까웠다. 심판이 가까웠다. 두 증인과 같이 외쳐야 됩니다. 회개하라고 외쳐야 됩니다. 하늘의 영권을 받아서 외쳐서 많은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주자로서 주의 손에 붙들려서 마지막 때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아서 많은 영혼들을 이끌고 주님 보좌에 올려드려서는 하나님의 빛의 사자 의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ITS 이 복음 방송에 오신 모든 분들이 마지막 때 주자로 사명을 무장하고 하나님 말씀과 영권 받아서 많은 택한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불의 사자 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씨를 심겨주시고 발밑에 전갈과 독사와 사자를 밟고 손에 철장 권세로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악인들이 굴복하고 항복하고 엎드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택하신 알곡 백성들을 다 끌어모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는 그러한 우리가 마지막 주자로 하나님 손에서 마지막 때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죄를 이길 능력을 주옵소서. 모든 바벨 문화를 이길 능력을 주옵소서. 대중문화 사탄마귀 문화를 이길 능력을 주옵소서. 십자가가 들려지게 하사 십자가로 반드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